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 장자연 씨 관련 성추행 혐의로 조사와 재판을 받은 전직 조선일보기자 A씨에 대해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판결문에서 법원은 장자연 씨에 대한 성추행 부분이 의심가는 정황도 있으나 관련 증언을 한 윤지오 씨의 증언 내용이 부족한 점과 장자연 씨와 동석한 인물들의 사회적 지위를 생각할 때 부적절한 처신이 있을 수 없어 보인다는 판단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법원의 1심 판결에 대해 정의당이 오현주 대변인 명의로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논평에서 오 대변인은 검찰 스스로 매우 악의적이고 보기 힘든 사례라고 밝힌 고 장자연 배우의 성추행 사건 가해자 조희천이 지난 22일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사실에 대해 조희천의 변호인을 자처하며 고 장자연 배우의 죽음을 헛되이 한 재판부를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일보 전직 기자인 조희천은 10년 전 본인의 혐의를 벗기 위해 허위 진술을 했고 거짓말 탐지기 조사에서 거짓 반응이 나왔으며 현장에 동석했던 증인은 가해자를 특정하기까지 한 것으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생일 파티에 참여한 사람들이 조희천보다 지위가 높으니 주의를 기울였을 것이라며 뇌피셜을 그대로 판결문에 담은 것에 대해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 남성들이 성접대 자리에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높은 사람들의 의지를 거스르는 행위라는 것은 온 국민이 아는 바라고 주장한 오현주 대변인은 그 자리에 동석한 한통속인 사람들의 진술은 그토록 신봉하면서 피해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목격자의 진술만 배격하는 것은 지극히 편파적인 판결이라고 분개했습니다. 2018년 6월 검찰 과거사위원회는 조 씨에 대한 재수사를 권고했습니다. 이는 고 장자연 사건에 대해 국민들이 가까스로 숨결을 불어넣은 것이라고 오현주 대변인은 평가했습니다. 논평 말미에 진실을 규명하고 가해자를 처벌하라고 하는 국민들의 명령이라며 검찰에 즉각 항소를 촉구하고 조희천은 시작일 뿐이라며 장자연 사건이 전면적으로 재수사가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